어이, 뭐야. 와, 이것도 뭐야? 어, 우, 위, 입이 저렇게 V자가 돼? 눈을 무서울 정도로 부릅뜬 채 입이 찢어질 듯 괴이하게 웃는다는 미국 괴담의 단골 주인공 인드리드 콜드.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괴담 속 존재 인드리드 콜드를 실제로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있다는 소름 끼치는 사실. 그를 처음 목격했다는 이야기는 천구백육십육 년 시월 뉴저지에 살던 두 소년이 집에서 놀던 중 집 울타리 밖에 키 큰 남성이 서 있는 걸 보고 호기심에 그에게 다가갔다는데요. 그런데 점점 그와 가까워질수록 소년들의 등줄기는 서늘해졌고 그의 앞에 서자 공포에 휩싸인 소년들은 그대로 몸이 굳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 남성의 입이 귀까지 찢어져 기괴한 미소를 지으며 소년들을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
아, 이게 뭡니까? 아니, 아우, 아우.
근데 진짜 같은 웃음이라도 보면 괜히 기분 나쁜 그런 웃음이 있긴 있어요.
자, 소년들이 처음 인드리드 콜드를 본 후에도 또 목격담이 있었, 있었나요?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에도 한 남성이 인드리드 콜드를 만났다고 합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 혼자 차를 몰고 집으로 가던 남성. 그런데 갑자기 밝은 빛이 번뜩 하더니 아무도 없던 도로에 차가 한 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As soon as I had stopped, there was a door opened in the side of this vehicle, and this man stepped out and came directly to me. He said he was called Cold. That was the name that he was called by. I was I was very frightened. His mouth did not move. He had a smile on his face. And as far as I can understand, this was all mental.
그는 자신이 다른 행성에서 왔으며 인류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말을 남긴 채 떠났다고 합니다.
외계인이에요?
이런 목격담 때문에 인드리드 콜드가 외계인이라고 믿는 사람도 많다는데요. 인드리드 콜드를 목격했다는 곳마다 유에프오가 나타나기 때문. 그리고 이후에도 잠을 자고 있는데 인드리드 콜드가 기괴한 미소를 띤 채 침대 맡에서 쳐다보고 있었다. 산책하고 있는데 그가 뒤에서 소름 끼치게 웃으며 미친 듯이 뛰어왔다 등 다양한 목격담이 전해졌습니다.
목격담이 다 다르네요. 어떤 사람은 서 있었다, 달려왔다 미친 듯이. 이렇게 목격담이 다를 수도 있나요?
저는 이제 이게 어떤 착각이나 헛소문에서 유래한 그야말로 뜬소문 같은 괴담이기 때문에 다를 수밖에 없다. 보통 이제 이런 괴담이나 헛소문 같은 거는 이제 영화나 대중매체 뭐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간접적으로 탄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지요. 근데 마침 이 이야기가 천구백육십육 년에 퍼졌다라는 거를 딱 보니까 저는 딱 떠오르는 게 있었습니다.
맞아요.
천구백육십육 년 이 해에 미국에서 텔레비전 시리즈로 나와가지고 유행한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거 뭐 스타트렉, 그 스타트렉? 유에프오 얘기 나오고 보니까 약간
천구백육십육 년에 나온 미국 텔레비전 시리즈 바로 배트맨입니다.
아, 배트맨이 그때
아, 배트맨 시리즈가.
네, 배트맨 하면 뭐, 아, 조커상이네.
나왔어요?
이제 바로 알 수가 있지요.
아,
배트맨 시리즈 중에서는 이 배트맨 되게 웃긴 버전 배트맨이었어요. 심각하지 않고.
육십육 년에.
네, 되게 좀 코미디 버전 배트맨이었어요.
아.
이 배트맨에서 당연히 이제 배트맨, 로빈 나와서 다 인기를 끌었겠지만 그때 당시 시저 로메로라는 배우가 예, 조커 역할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텔레비전 시리즈가 유행함에 따라서 네. 괜히 웃고 있는 모습도 무서울 수 있구나, 불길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퍼지는 바람에 육십 년대 이후로 이 잉그리드 콜드라는 이런 소문이 생기지 않았나 추측해봅니다.
맞아요.
아니, 근데 작가님, 저게 왜 웃는 게 저렇게 무서운 거죠?
이유 없이 웃으니까 아, 뭔가 좀 두려운 거 아닐까요?
아, 저 집에 들어갔는데 이유 없이 웃고 있으면 무서워.
아니, 이게 사실 그냥 조, 조커도 일단 웃는 거, 웃는 포인트.
네, 그쵸.
웃는, 웃는 포인트는 이제 사람들은 그게 기분 나쁘고 무서운 거거든.
맞아, 맞아, 맞아. 네. 그쵸.
거기 이제 입이 이렇게 좀 찢어져 있고 이렇게 하면 더 무섭겠지.
그런 식의 어떤 감성과 어울리지 않는 감정 표출이 일어날 때 뭐 굉장히 공포를 느끼게 된다는 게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으로 이제 영어로 댄싱 매니아라고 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어느 날 마을에 있던 어떤 아주머니가 갑자기 계속 막 춤을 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무서워.
네, 멜로디도 아무것도 없는데 혼자서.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하나 둘 계속 합류를 합니다. 그러다가 한 하루 정도 지나고 나니까 수십 명, 수백 명의 사람들이 정신 나간 폭도떼들처럼 거리를 몰려다니면서 계속 춤을 추는 거예요. 그런 식의 행렬이 몇 날 며칠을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중단 없이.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쳐가지고 쓰러지는 사람들. 사망하고 죽고.
죽어요?
어.
왜 죽어요?
밥도 안 먹고 계속 그렇게만 하니까.
아,
그래서 대량으로 사망자가 나오고.
네. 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악마가 이 마을에 나타나가지고 사람들 다 홀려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 기도해야 된다. 뭐 별의별 이야기가 많이 돌고 그랬다라고 하는데 상당한 기간이 지난 후에 그때 점점 이제 가라앉았다. 그리고 계속 정신없이 춤추다가 죽은 사람들은 도대체 왜 그렇게 됐는지 아무도 모르는.
와, 이게 웃는 게 이렇게 무서운 줄 처음 알았네요.
소름 돋는 미소를 지으며 오랜 기간 미국인들을 공포에 떨게 한 인그리드 콜드 괴담이 여름 특집 제일 탄 역대급 소름 오금저리는 세계 괴담들 오 위.